빨리 와라.
I know you need me badly.
나고자야.
Well, I can work with that. Just leave your honor on the counter and forget where you're at.
여유 있네.
You're like a bullseye walking.
이거 뱀 나오는 거 아니야? 뱀? 뱀 나오는 거 아니야?
No lessons learned from last night. And I've been creeping and stalking, but it's not like you ever hide.
이비야!
Well, take it from me, you're gonna die.
이비야!
You're fly, but you ain't nothing special. You'll pay a steep price for this high.
그래, 운동 진짜 다시 시작한다, 진짜, 씨.
Just don't tell me that I lie. We are who we were born to be. Shadows on the moonlight. We are who we were born to be. On hollow city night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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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다.
일로 와, 밥 먹으러 가게. 가자. 이쪽으로 와, 손 씻고 밥 먹으러 가자. 여기는 맛집인데 간판이 없어서. 예, 좋아해요. 맛집인데 간판이 없어가지고 등록도 못하는 저희 아버님 말로는 그렇습니다. 요 앉읍시다. 요 앉아요. 요 앉아. 촌두부?
전두부.
촌두부.
전에서 한 두부라.
촌두부.
맛있겠다.
어, 나는 안 몰라.
맛있겠지?
제?
어때?
아이고, 야야, 이거 안 맞단다.
안 맞단다, 안 맞단다.
안 맞단다, 내가.
단단해요.
내가 아기띠로 재울게.
그때 무시하는 아, 들어겠나.
네, 감사합니다. 네, 애들은 자던데 엄마 품에서. 맛있지?
맛있다.
맛있네.
어머님 오면은 두부 하나 더 시켜서 먹을까요?
응, 더 뭐, 나쁘면 더 시기 뭐.
그래.
이양도
라면 세 개 끼리가 먹는데 우리 얼마나 많이 먹는 줄 알아?
아이고야.
아, 좋아요. 다 나온다.
다 많이 보다가.
와.
콩국수 왔습니다.
우와.
자, 이거 그냥 이대로 놔드릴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그냥.
공기 하나만 받아왔나?
야야, 여 밥이 있나? 밥 없네.
이부 없다, 이부.
이게 밥 한 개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설이나 많이 먹으라니 콩국수 있나?
네, 네.
내가 시기 붙다.
뭐 지금 먹고 싶은 거 먹고 놔도 돼. 괜찮나?
저 콩국수 좋아해요.
너무 맛있지?
할머니 무하고
할머니 무가면 그 맛이거든.
두부하고도 했는데.
두부하고 다 했는데.
아이고.
조금 좀 였나?
아니요, 근데 아까 먹었을 때 간 괜찮던데요, 저는?
괜찮아?
네.
에트는 괜찮아도 좀 싱거운데?
조금 넣어야 맛있다.
조금 나. 티스푼 반 스푼. 그것보다 조금 더.
너 지어줄게.
아, 배부르다.
지어줄게.
이 손님들은 밥 먹고 나면 들어가 줘야 돼.
저 그릇에 일부러 저렇게 한 거가 역시.
응?
그릇.
응. 음.
합천 핫들 생태공원에 그 작약꽃이 지금 한창이거든. 이쁘다, 이쁜 우리 비옥 가가지고 올려놨네.
에트나!
여유가 있네요.
좋아?
좀 작았다.
그러니까.
손님 출발할까요?
네.
출발한다. 출발한다. 재밌어요. 나비 안녕 해봐. 옳지.
잘 안 내려오잖아.
안 가볼까? 나비 안녕.
이웃집에 엄마 아빠가 찾아왔어요.
안녕. 오늘 우리가 중요한 일이 있어서 불렀는데
아기도 함께 왔네요.
오늘 하루 아기를 가질 수 있을까? 아닐 거야.
엄마, 엄마, 엄마. 맛있겠다.
상큼한 레몬.
제가 2부 출산하고 딱 100일이 지났을 때 진짜 머리카락이 엄청 많이 빠지는 거예요. 아니, 에트나 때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머리카락 빠지는데 와, 진짜 빠지는 거 보는 것도 스트레스고 머리카락 줍는 것도 스트레스고. 지금은 잔머리가 많이 나가지고 다시 많이 채워졌는데 조금씩 귀엽게 나고 있죠. 제가 딱 그때부터 루톤의 천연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썼거든요. 근데 이 루톤이 오직 여성만을 위한 브랜드거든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저는 여성만을 위한 헤어케어 제품은 처음 들어가지고 몰랐는데 여성이 남성의 그런 두피 조직보다 두피가 훨씬 더 얇고 얼굴 피부 우리 관리하듯이 두피도 그렇게 관리를 해줘야 하는데 엄청 예민하기 때문에 제가 지루성 두피염이 있거든요. 그래서 막 스트레스 받고 예민하고 피곤하고 이러면 여기 뒤쪽 여기 위주로 뭐가 많이 났는데 루톤 제품들 쓰면서 그런 게 정말 많이 줄어들었어요. 진짜 머리숱이 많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머리 자체가 막 비는 느낌이 잘 안 드는 게 저희 엄마도 저번에 만나가지고 설린아 너 머리숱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이러면서 엄청 놀라시더라고요. 제가 진짜 모발이 엄청 가늘고 약해서 머리숱이 조금만 없어도 머리가 엄청 비어 보이거든요. 막 가르마 선명해지고 묽게 되고 뭔지 아시죠? 제가 임신과 출산을 2년 연속하면서 막 여기저기서 광고하는 그런 탈모 제품들 많이 사서 써봤는데 별로 큰 효과가 없었어요. 근데 물론 저도 특정적으로 막 마음에 드는 샴푸를 찾지 못해서 약간 샴푸 떠돌이였는데 루톤 건 딱 써보고 아 이건 진짜 다르다. 아 이건 진짜 채널에서 진짜 한번 소개해봐야겠다. 이거 효과가 진짜 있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머리를 좀 감을게요. 그리고 이 트리트먼트도 진짜 편한 게 다른 제품들은 보통 모발 끝쪽에 발라야 된다고 하는데 이건 그냥 모발 전체에다가 다 발라서 마사지 하듯이 두피 쪽이랑 다 해서 그냥 발라주면 되거든요. 그거 아세요? 산후조리원 들어가는 제품들은 진짜 제일 좋은 제품들만 들어가는데 세인트파크라고 우리나라 산후조리원 중에 진짜 원탑인 산후조리원인데 거기에도 이 제품들이 들어간대요. 전 뭐 너무 감사하죠 진짜. 제 머리를 이렇게 나게 해주시네. 너무 이렇게 잔머리 나는 게 너무 귀엽죠? <laughs> 이런 좋은 제품 많이 많이 공유되고 많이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끝! 당황스럽네. 내일은 에트나의 생일이고요. 지금은 너무 피곤한데.
응. 신기하다.
오!
어.
오! 웃긴 거는 지금 이 숫자 2 있죠, 이거.
어?
이게 터졌어요.
이야. 이건 안 나네.
그럼 그냥 바람으로 넣자. 이거 넣어줘, 이거. 토끼, 토끼, 토끼.
응, 들어갔어.
네, 아무튼 그래서 시작부터 조금 삐뚤하긴 한데 에트나의 두돌 파티.
이게 구멍 좀 줄여줄래? 구멍. 이건 고무라서 너무 약해서 안 들어가. 됐다, 줘봐. 아, 자기한테 내일 풍선 안 불어봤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정말 부모의 마음이란. <laughs> 너무 졸려. 이렇게 하면 되나?
저 램프를 좀 치워.
에트나가 벌써 우리한테 온 지 2년이 됐잖아, 자기씨. 아니지, 3년이지. Happy birthday.
자, 이제 시작입니다. 공주님 나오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어? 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우리 에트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서 후 부는 거 봐.
불었어? 에트나 생일 축하해요.
에트나 생일 축하해.
어, 감사합니다.
공주님이다.
공주님. 공주님 풍선 말고 에트나 이것 봐봐. 에트나 뒤에 이거 봐봐.
와, 뒤에 봐.
우와.
우와, 꽃이 정말 많네. 꽃풍선이네, 꽃풍선.
꽃이 정말 많네.
에트나 드레스 입혀주자. 공주님을 변해주자. 에트나도 공주님 변해주자.
에트나도 공주님으로 변할까?
에트나 공주님 옷 엄마 아빠가 선물로 사준대.
왜 땅같아 있네, 땅같아.
드레스네, 드레스.
왕관도 사고요.
같이 땄어요.
드레스가 너무 예쁘네, 에트나. <laughs> 이야. 새벽 6시 반이야.
지금?
도대체 얼마 주세요, 도대체. 빵!
왕자님 옷 입어야 돼요?
우와! 끼끼!
울었구만. 눈이 탱탱 부었네.
얘? 얘 오늘 안 울었는데?
그래? 눈이 왜 이렇게 부었어, 근데?
자고 일어나.
자서. 얘 오늘 컨디션 엄청 좋아.
그래?
두 번 잤어요, 두 번.
어.
야!
아, 날라갔다.
<laughs>
바람이 너무 세. 아, 날라갔다. 안 그래도 그래가지고
아, 삼촌 좀 편하네.
맛있게 드세요.
너무 너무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네.
어때?
너무 입에 살살 녹아.
그래?
여기 알고 온 거야?
아니, 처음 왔어.
어디에 나오는 거 컨셉을 다 하잖아.
인간극장 컨셉이잖아.
그러니까.
응. 그거 그냥 우연히 한 건데 그렇게.
동행인가 무슨 그런 데 나온 것 같이.
그거 진짜 초반에 하지 않았나?
응. 응, 완전 초반에
아니,
근데 그때
그냥.
초반도 초반인데 얘
반응이 좋았어.
계속해.
나랑 영상 처음 찍었을 때 그때도 막 뭐뭐 하기로 했다 막 이러면서.
<laughs> 엄마한테 보낸 후 나의 엄마한테 쓴 영상 편지. 영상 편지를 쓴다고 한다.
<laughs>
좋아해?
에트나 선물도 있다.
<gasps> 에트나 선물이 있대. 에트나.
에트나 이거 에트나 선물이야.
선생님 고마워.
삼촌이야 고마워.
이게 누나 뭐야?
어.
에트나 선물이야.
와, 말 진짜 잘하지.
와, 예쁘다.
물고기 예쁘다.
에트나 얼른 가서 열어보자.
얼른 와, 에트나.
에트나 치마도 예쁜 거 입었네?
짜잔!
갑자기?
와, 그게 뭐야?
에트나 생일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에트나.
<laughs>
머리.
진짜 웃겨. 우준이랑 우리 엄마가 집에 있다는 게 너무 웃긴 것 같아.
불 붙여야지.
에트나 케이크.
생일 축하합니다. 씌워주기만 할게.
아, 어! 우와, 이브 원피스네.
우와.
우와, 공주님이네요.
이거랑 이렇게 같이 입으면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네.
공주님 어디 가세요? 너무 예뻐.
보자. 인형이 돼버렸어.
공주님.
우와.
와.
엄마 이 팔이 든 것 봐. 삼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뽀뽀해줘서 삼촌한테.
고마워. 막 먹어 이제.
눈 다 가렸다.
야야.
눈 가렸네.
어머 어머 어머.
신세계 센텀 가가지고 부산에 이것도 사줬는데 이모도 이거 되게 잘 어울린다. 이것도 씌워줘.
넘어가니까 떼여요.
얼굴 가려졌어.
넘어가니까 떼여요.
뺏어가 버렸어. 머리카락 진짜 예쁘다.
그거는 이브 모자인데?
넘어가니까 떼여요.
얘한테도 맞는 것 같다. 그거는 이브 모자인데 에트나한테도 맞네.
에트나 너 되게 힙하다. 그렇게 입으니까 헤일리 비버 같다.
그러니까 에트나 멋있는데?
우리 고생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네. 엄마 먼저 가.
조심히 가세요, 어머니. 할머니 가신다, 에트나.
에트나 할머니 가신대.
할머니 가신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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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오늘 1일 육아 선생님. 가, 엄마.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잘 가요. 이거 안녕.
왜?
엄마, 하나 돼,
엄마 엄마 이거 뭐야?
응, 안아줄게, 안아줄게.
하나 돼, 하나 돼.
우와 진짜 예쁘다. 세요. 울지 마세요. 이모 울지 마세요. 이모 울지 마세요.
이모가 졸려요.
에트나도 졸려요.
그게 알아.
울지 마세요.